이렇게 결혼을 뭐 빨리 해서 야, 왜 이렇게 빨리 결혼해?
그쵸, 맞아. 서, 나 너무 서두르는 것도 있어.
보통 언니들이 그러잖아. 사계절은 지나봐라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빨리 하는 이유가 있어요?
사계절. 네. 음.
알고 지낸 건 십이월부터 알고 지냈는데 그냥 마, 이제 정식으로 만난 게 오월이었고 그냥 사계절을 같이 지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이거는 결혼을 누가 하자도 없이 결혼하고 싶- 해야 될 것 같다는
음. 지냈구나.
그건데 결혼은 그렇게 하는 건데.
게, 예, 둘 다, 둘 다 이렇게 섰어요. 이게 진짜 사, 사고처럼 딱 오더라고요.
약간 느낌에.
예, 이게 불시에 딱 오는 게 이게 너무 이제 저한테 없는 것들을 갖고 있는
어.
음.
친구다 보니까 어, 이게 좀 저가 이렇게 좀 힐링이 되고.
네.
여기 좀 애매한 게 있어요. 이게 남동생이 있잖아요.
예.
근데 이제 남동생하고 몇 살 차이예요, 영희 씨하고?
남동생.
저하고 이제 두 살 차이인데.
두 살 차이인데 이제 그러면은 내 남편하고 남동생하고 여덟 살 차이잖아요. 그죠? 약간 족보가 어떻게 불러요, 호칭은?
그쵸, 그쵸. 어메.
형.
그냥 승열아 이렇게. 남편 될 사람도 형.
매형한테 이름을 부르는.
예.
동생이 아메리칸 스타일이네.
예, 아메리칸, 아메리칸이에요.
<laughs> 거기 호칭이 없잖아.
예, 그러니까
<laughs>
호칭이.
마치 본인 동생이 생긴 것처럼 행동을 하더라고요. 제 친동생이. 어.
남동생이 의외로 이 결혼 반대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저도 제 동생이 그렇게까지 아, 내 혈육이구나 느낀 게 걱정을 하더라고요.
어.
또 누나의 결혼에 아, 따로 만나가지고 앞으로 계획을 얘기해 물어보라고 했다 그러더라고요.
아버지 역할을 하는구나.
예, 너 플랜 있어? 이렇게 했다
플랜,
너, 너.
그러더라고요.
매형한테 너 플랜.
어, 그래갖고 또 걔는 형님 제가 플랜을 짜오도록 하겠습니다
플랜을.
형님, 형님.
하고 뭐 이게 둘만의 그게 있었더라고요.
어.
아니 근데 이제 우리 집은 그렇게 해결이 됐어요.
응.
이제 저쪽 집이 있잖아요.
예.
저쪽도 남편.
그 집도 약간 애매할 것 같은데?
아니요, 거,
남편이 지금 그 형 동생이 있어요?
형이 있어요.
남편이 형이 있어요.
형이 이제 서른 살.
예.
이제?
예.
아줌, 아주버님이 서른
동생이잖아요.
아주버님이
어, 힘든
살이에요. 예.
난리나
싸움이네.
어.
난리네.
어머님, 아버님.
시어머니.
시어머님, 시어머님.
그러면 연령대가
저는 알기로 오십 대 중반, 정확한 나이를 아직도 판.
오십 대 중반이면 우리 영자 언니보다 조금 <laughs>
애미야, 우리 며느리 왔구나.
어머니가 어머니가
애미야.
와.
그럼 그쪽에서 이제 약간 이렇게 어려워하겠네요. 왜냐면 며느리가 이제 아주 젊은 <laughs> 며느리는 아니면 편해요.
아니요, 너무 편해가지고 사실 저는 약간 거기를 갔다 오면 집이 너무 화목하니까
오히려
어.
좋아서.
무슨 왜 해외여행 갔다 온 느낌인 거예요.
분위기가 진짜 화기한
예.
내 편이 많이 생겼네요.
집이구나.
예.
응.
엄마가 너무 좋아하시겠네.
예비 신랑이 좀 영희 씨 그러면 어머니한테도 좀
아, 신랑이 정말 순수한 이백 퍼센트 효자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도 매일매일 어머니 마사지 해주고 자고 새벽에도 깨서 발 나왔으면 덮어놓고.
워낙에 사랑.
어머니께도 그렇게 잘해요. 이렇게 발도 주물러주고.
예, 저희 엄마도 이렇게, 예, 아직은 뭐 장모님 소리가 엄마가 어색해하는데 쪼물쪼물 해주고 저랑 제 동생이 되게 무뚝뚝해서 둘 다 아들 같은데 딸 같은 이제 사위가 들어온 거죠.
네.
이제 처음에 엄마가 <laughs> 아 이게 너무 좀 민망했던 건데 식당을 갔는데 이제 이 친구는 습관인 거죠.
음.
떠드리는 게.
어.
떠서 덜어드리는 게 습관인데 하지 마세요. 하던 대로 하세요. 우리 집은 이런 시스템이 아닙니다.
<laughs> 엄마 그러시지.
어,
시스템 시스템.
엄마 그러시지.
나는 새우를 떠먹고 싶을 수 있고 영희는 전복을 떠먹을 수 있을 수도 있는데 왜 마음대로 덜어줍니까?
<laughs>
이렇게 하는데 너무 부끄러운 거야.
어 진짜.
어, 이게 내가 아, 내가 우리 엄마를 덜어준 적이 없구나가 약간 또 반성이 되고 저를 만나서도 제 지인들 앞에서 제 손을 쪼물딱 쪼물딱 하니까 약간 채기 있는 어른 만져주는 <laughs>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음.
근데 야, 이건 다 좋은데
너무 잘하시네.
어르신 사 어르신
사람들 있는 데서는 이거 약간 어머니 모시는 느낌이니까 하지 마라.
아, 약간 에로틱한 게 아니라
요양보호사 느낌이 좀 나네.
어, 예.
이렇게 효심을 다해서 이렇게.
수기 마사지를 수시로 하는 거야, 수기를.
어, 수기를 해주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괜찮아? 이러고. 뭐가 괜찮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실이다고.
이치?
그러니까 이게 제가 세상에서 가장 좋아하는 말이 괜찮아인데 이 친구의 괜찮아는 <laughs> 이게
괜찮아?
건강 건강 물어보는 거
어,
상황 건
괜찮아?
그래갖고 우리 좀 걷자 이러면 괜찮아?
치아? 괜찮아?
<laughs> 계속 이래.
도가니 괜찮아?
예, 예.
예, 괜찮아 이러면서 괜찮아 이렇게 하고.
그러니까 아들 같기도 하고.
아, 그런 게
건강 상황을.
예.
있구나.